왜? 왜? 아빠 만두 안 줬어?
응?
아빠야.
만두 그만 먹어, 임마. 아빠 만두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응?
뭐?
안 돼! 안 돼! 응? 만두 먹으면 아토피 걸린다, 너. 이렇게 아토피, 임마, 아토피. 머리가 없잖아. 이렇게 아토피, 만두 먹. 어? 아유, 님이 어디서 소리를 지르고, 아유.
나 좀 비켜봐라. 모기 많다야. 모기 왜 이렇게 많이?
만두 귀신이네. 응?
응?
응? 왜 또 왔어? 어이구.
아빠.
왜?
응.
뭐?
응, 아빠 모기.
아빠 모기 잡아라. 이 자식이 또 응? 필단이 뭐 하고 있어? 응? 야, 뭐 알고 저러잖아. 어찌? 응? 봉이 눈만 남았네. 눈은 안 차. 야,
그만 먹어.
어쭈?
많이 먹었잖아. 이제 그만 먹어.
야, 필단아, 너 미술 좋아해? 지금 뭐 하고 있어? 필단이 뭐 하고 있어? 결국 눈까지 다 지웠네. 결국 행위예술인가? 응? 갑자기 눈이 나타나. 응?
필통이 뭐 먹고 있어? 뭐 먹고 있나? 어? 아빠 몰래 뭐 먹고 있어? 자식 과자는 기심렇지 않아.
어디요? 어디?
아무래도 큰일 날 것 같은데요. 아이고, 다 갑니다. 떠나보내야지. 힘들. 필통이 또 와서.
계란이야.
어디? 아빠, 나는 못 가겠어요. 어디 퇴사다. 아빠와 함께 많이 사는 미안해. 얘다.
어.
오늘 첫.
뭐, 똥 싸는
그렇죠.
오늘
자세인가? 어이?
쭈.
어? 오줌 쌌어? 몸 터는데 이거? 의심스러워. 이 자식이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? 막내가 이게 깡패네. 아,
똥 싸니?
우리 막내 <laughs>
또 똥 싸니? 응? 가만히 있어, 똥 싸니?
똥 싸고 있어. <laughs>
응? 응?
똥 싸고 때릴 거지. <laughs> 아, 우리 막내는 좀 성질이 더러워요.
안 돼, 나, 안 돼.
폭력적이야.
No, no.
살며시 다가와서 몽둥이로 팹니다.
엄마 뭐해? 엄마 뭐해? 엄마 뭐해?
웃으면서 폭행을 실현하죠.
까꿍. 까꿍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오지 마.
아유, 우리 삼둥이 잘 논다. 삼총사. 불굴의 용사 김필.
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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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
뭘 찾고 있어?
벌레 차고 있다.
벌레가 있어? 벌레가 어딨어? 벌레가 어딨어? 필단이도 춤춰, 셋이 춰. 지금 이렇게.
뜬,
아이고, 침대에서 뛰면 위험해. 침대에서 뛰면 머리 쿵해요.
뜬, 뜬.
매일 밤 이러니 못 살아. 오, 막내가 숫자를 세고 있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
잡았어? 잡았어? 뭐? 어? 뭘 잡고 있어? 우리 막내가 뭘 잡았나 봐. 도마뱀 잡았어? 깜빡 좋습니다. 셋이서 하면 안 돼. 또.
승기 같이 놀아, 김필단.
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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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치.
고요, 노,
얌농, 얌농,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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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5, 2 몰라.
야. 아빠.
누구야?
어, 조심해.
제정신 아닌 사람은 제정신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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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힘들어.
엄마, 따라 여보.
아, 필단이는 또 얼굴 또 한번 찍었습니다.
하얀데. 꼬꼬꼬꼬꼬.
왜 그랬습니까?
어휴.
야, 살인미소, 살인미소. 김필통의 살인미소 시. 이게 무슨 무술 같아. 아, 전통 무술.
아야, 아야.
깡패들의 폭행이 시작됐습니다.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. 그냥 견디는 수밖에. 아, 뭐 이게
아, 아.
얼마나 힘든데.
아빠, 엄마, 네.
네.
똥똥똥똥, 좋아요, 좋아요.
아토피. 너는 막 까자 먹으면 안 돼.
아토피가 과자를 이렇게 좋아해. 필통아, 자니? 아니, 방금까지 놀다가 뭘 자요. 이놈 진짜. 대단한 놈이네. 금방 까자 먹는다고 난리더니, 씨. 어이구, 독한 놈, 독한 놈. 김필통이 독한 놈이야. 까자 들고 자네. 아이고, 씨. 까자 내가 먹자. 자는 놈한테는 까자 없습니다.